잠을 잘 못 잔 다음날 아침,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란 적은 없으신가요? 나와 눈을 마주친 원시인을 보고 말이죠. 머리는 푸석푸석하고 눈밑은 부어있고 눈은 뻑뻑하고 아무튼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참고로 원시인이라고 하면 인간의 먼 조상을 말하는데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직립하는 사람이라는 뜻에서 붙여진 호모 에렉투스는 잘생긴 것과는 거리가 멀었죠. 이마는 좁고 눈썹은 앞으로 튀어나와 있고 턱은 튼튼했으며 몸은 털복숭이였습니다. 털만 해도 제모 크림 한 병으로는 턱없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게다가 키는 겨우 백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때와 비교하면 우리 인간은 많이 변화했는데요. 정말 다행이죠. 진화에 감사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진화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몸은 계속 변하고 있고 다음 세대가 나타날 때마다 이전 세대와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선 차이가 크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차이는 더욱 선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이천 년 후, 삼천 년 후에 우리는 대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혹은 이십 년 후에는 어떨까요? 어쩌면 인간은 인공지능과 공생하는 가운데 텔레파시와 같은 초능력을 가지게 될지도 모르고 사이보그가 되어 낡은 몸의 일부를 쓰리디 프린터로 인쇄한 부품으로 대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혹은 반대로 새우등이 된 채 얼굴은 스마트폰을 향하고 있고 인스타 좋아요를 누르기 쉽도록 엄지가 조금 더 성장한 말라깽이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곳은 토픽입니다. 이번 영상도 편안하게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만약 인간이 계속 진화를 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흥미가 가시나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의 원리. 우선 진화라는 것이 본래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진화란 자연 선택에 의해 진행되는 종의 발전 과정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환경에 잘 적응하고 개체가 오랜 시간 살아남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특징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것이죠. 마치 오디션 프로의 심사위원처럼 자연은 생물이 가지는 여러 유전적 특성을 엄격하게 심사합니다. 말의 조상인 히라코테리움은 숲에 살고 있었는데 여우만한 크기로 발에는 발가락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때맞춰 적을 알아채기 위해 이들의 키는 커지고 달리기 편한 발굽을 얻게 되었으며 탁 트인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히라코테리움의 그림을 봐도 초원을 뛰어다니는 야생마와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을 금방 알아차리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안심하세요. 이러한 외관상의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지금 말의 모습이 되는 데는 오천오백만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인간이 정식 무대에 나타난 건 역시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사람이 다른 영장류로 나뉜 것은 불과 육백에서 칠백만 년 전인데요. 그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종이 바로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우리는 정말 운이 좋은 종인 것 같아요. 호모 사피엔스는 역사가 비교적 짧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는 모두 환경에 잘 적응한 결과인데요. 우리 조상들은 몇천 년 동안 살아남기 위한 임무를 달성하기 위해 온몸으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 임무를 완수한 자들은 발이 빠른 자, 시력이 좋은 자, 매머드를 쓰러뜨릴 수 있는 힘을 가진 자였죠. 이 시대 사람이었다면 아마 디스커버리 채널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었을 겁니다. 다만 현대의 상황은 옛날과 비교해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식량을 얻으려면 냉장고를 열면 그만이고 인간은 이제 숙련된 헌터일 필요도 환경에 크게 의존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평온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은 첨단 기술들이 도와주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 우리가 플라스틱 더미에 파묻히지 않고 제삼 차 세계대전에서 서로 죽이지 않고 지구 온난화만 극복할 수 있다면 수백 년 후 테크놀로지는 크게 진보하고 바이오해킹으로 앞으로의 진화를 통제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답니다. 예를 들어 신생아의 디엔에이에 원하는 수치를 입력하거나 피부의 주름을 완벽하게 없애거나 낡고 오래된 장기를 새 것으로 교체할 수 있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는 어쩌면 인간과 기계가 합쳐진 하이브리드가 될지도 모르죠. 현재는 빠진 치아와 결손된 사지를 보완하기 위해 임플란트나 보형물 등을 사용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러한 수단이 더욱 강해지고 싶거나 아름다워지고 싶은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그런 미래적인 계획이 모조리 실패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자연스러운 형태로 앞으로도 순수한 진화만 계속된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인간 진화의 추세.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어떻게 진화할지를 예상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환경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이죠. 다만 몇 가지 경향을 관찰해서 그것이 어떻게 수렴될 수 있는지를 상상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키가 자라는 것을 보자면 진화 과정에서 유당에 대한 내성을 획득하여 영아기를 마칠 무렵 우리는 이미 우유를 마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후손들이 슈퍼위 선반에 있는 우유팩에 손이 닿게 될 것이라는 것은 쉽게 예측할 수 있겠죠.
또 하나의 경향으로 뇌 부피가 축소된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향은 이미 수렵 채집 때부터 시작됐으므로 에스엔에스의 원인만은 아니에요. 이는 우리 머리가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단순히 뇌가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뇌가 크면 출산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뇌의 소형화는 큰 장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산모의 사망률을 저하시키는 것으로도 이어지기 때문이죠. 미래 세대가 가지는 특징의 대부분은 지금 아이를 가진 사람들에 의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인구 증가는 유럽보다 아프리카가 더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프리카계 유전자가 더 빨리 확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 인간의 피부색은 전체적으로 더 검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성 유전에 의해 생기는 인간의 특징은 완전히 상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란 눈은 아주 희귀한 존재가 될 것이고 우리 후손들은 오래된 영화 속에서나 금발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의 뉴트로처럼 마릴린 먼로가 주연으로 나온 영화가 새로운 유행을 타게 될지도 모릅니다. 진화에 따라 불필요한 물건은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결국 흔적기관은 우리 몸에서 없어질 것인데요. 지금 귀를 한번 만져보세요. 어때요? 귀 가장자리, 이륜이라고 불리는 부분에 작은 돌기가 만져지시나요? 돌기가 있으신 분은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구상에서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훌륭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에요. 이것은 영장류가 뾰족한 귀를 갖고 있던 때의 흔적인데요. 없어도 실망하지는 말아주세요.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은 앞으로는 완전히 사라지게 될 겁니다. 거기에 좋은 소식도 있어요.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인이 되면 사랑니를 뽑아야 하지만 미래에 이 치아가 불필요해지면 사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모두 허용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상상이지요. 그렇다면 체력 부분에서는 어떨까요? 기술의 진보와 함께 우리 몸에 걸리는 부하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다른 동네로 가기 위해 며칠을 걷지 않아도 되고 차로 두 시간만 달리면 도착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우리가 월요일부터 헬스장을 가려고 결심했다 하더라도 조상들과 비교하면 운동량은 훨씬 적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후손들은 근육이 더 쇠약해지고 다리도 지금보다 더 짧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미래의 인간은 애니메이션 월리에 나오는 인간처럼 비만에 시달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하나, 그다지 기쁘지 않은 소식이 있는데요. 그것은 면역계의 약화입니다. 항생제가 면역 기능의 저하를 초래했는데요. 그러니 향후 더욱더 약에 의지하게 될 것이고 자기 방위 기능은 저하되어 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이런 일들이 모두 최종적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런 예상은 단순한 점치기에 가깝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앞으로 어떤 환경에 적응해야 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도 진화는 계속되고 있고 인간의 몸이 변화해간다는 사실은 확실하죠. 그러니 만약 타임머신이 발명되어 미래 여행을 할 수 있다고 해도 우리의 자손조차 분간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바라며 함께 진화해 나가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